皆さんこんばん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가오나시나쌤입니다. 기시단조고로시 스물여섯 번째 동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무라카미 하루키 씨의 최신 장편 소설, 그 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일큐팔사가 또 엄청 인기를 끌었었죠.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일큐팔사만 못한 것 같아요. 이번 기시단조고로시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예, 본문 내용 들어갑니다. 妻はそこから地下鉄で四谷三丁目にある建築事務所に通った. 아내는 거기서 어, 그러니까 본인들이 주거 예, 거주하고 있는 곳을 말하는 거죠. 거기서 지하철로 요츠야 삼 번가에 있는 건축 사무실을 다녔다. そして当然の成り行きとして家に残った私が日常の家事を引き受けることになったが、それは私にとって全く苦痛ではなかった。 그리고 당연한 결과로서 어, 일의 흐름의 결과에 어, 대한 단어로 쓰입니다. 예, 결과로서 집에 남은 내가 일상의 집안일을 받아들이게 되었지만, 그렇게 일상의 집안일 받아들이는 것 자체 それは 앞의 내용 전부 다를 가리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은 나로서는 전혀 고통이 아니었다. 家事をこなすのはもともと嫌いではなかったし、絵を描く仕事の気分転換にもなったからだ。 집안일을 잘 해내는 것은 원래 싫어하지 않았고, 그림 그리는 작업에 기, 대한 기분 전환으로도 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집안일 하는 거를 남자가 왜 집안일 뭐 이런 차원이 아닌 거예요. 분위기가. 네. 少なくとも毎日会社に通勤してデスクワークを押し付けられているよりは、うちで家事をしていた方がはるかに楽しい。 적어도 매일 회사에 출퇴근하고, 通勤이라는 말 자체는 출근과 퇴근을 다 이렇게 뭉뚱그려서 표현하는 단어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선 통근이란 표현을 별로 안 쓰기 때문에 출근 따로 퇴근 따로 뭐 이런 식으로 쓰기 때문에 그래서 출퇴근이라고 하고, 데스크워크 사무직 업무를 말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예, 책상 예, 뭐 이제 그 건축 일을 하니까는 뭐 설계 도면 같은 거라든가 그런 거 놓고 컴퓨터에다가 그거 띄워놓고 뭐 작업을 한다거나 하겠죠. 그런 이제 사무실 일, 예, 사무직 업무를 押し付ける 그러면 강요하는 거예요. 근데 押し付けられる라고 수동 활용이 됐기 때문에 예, 해야만 하는 상황인 거죠. 해야 하는 것, 어, 해야 하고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보다는 예, 집에서 집안일을 하고 있는 편이 예, 훨씬 はるかに 그러면은 훨씬의 의미를 갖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여기 に가 빠지면은 はるか 그러면 먼, 예, 예, 훨씬의 의미보다는 이렇게 어, 멀다란 의미를 갖는 명사. 그러니까 멈이라고 <laughs> 할 수밖에 없어요. 예, 멀다의 명사형은 멈이니까 약간 멍소리 같기도 해서 약간 좀 이상하네요. 楽しい 즐겁다. 즐겁대요. 예, 楽しい 이 형용사죠. 요, 요거에 대한 단어 설명이 조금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楽しむ. 예, 즐기다. 楽しむ. 즐기다란 뜻의 오단 활용, 이것은 자동사고요. 楽しめる. 어, 어, 무엇 무엇을 즐기다 하일단 타동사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음독 한자 楽園이 가장 대표적이죠. 楽園, 낙원이란 뜻의 楽園. 즐거움이 가득 찬, 어, 뭐 이게 이제 엔자가 公園의 엔자거든요. 그러니까 장소, 어느 한 곳. 그것도 아주 즐거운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낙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유토피아라고 하죠. 그러니까 괴로움이 없는 곳이에요. 이 낙원이라는 데는. 요, 요 정도는 엔쓰리급에서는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단어. 예, 楽しい 이 형용사. 자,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最初の何年、何年間.